어쩌면 내가 월터처럼 될까 봐 이거 힐링이 아니라 사인의 방법 나 기분이야. 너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조용히 있어 조용히. 그냥 봐. 나도 그런 거야, 엄마. 하지만 집아래에 살고 있는 삼촌에 대하여 나에게 엄마가 절대로 얘기하자. 다른 무엇을 숨기고 있을지 알수 없는 노릇이다. 나는 엄마의 실수를 반복하고 싶지 않다. 아직 살아있는 것을 n t 고 y i n 다 to bury something. I don't want to bury something. 내가 직접 이야기를 들어봐야 할 시간이 왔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봐야 했다. 하지만 이제는 이야기 자체가 문제가 될까봐 걱정이다. 가족의 저주를 너무 믿어버린 것일지도 모른다. 우리가 저주를 실현시켰다. 오야. 이제 무너져서 없어져있네와 이쁘다 음, 배경. 이걸 써도 되는 것인지 모르겠다. 이쁘네. 어쩌면 내가 죽으면서 다 없어지는 것이 나을지도 모르겠다. 얘 혼자 남았네. 이집 안 사람은. 이제 다 혼자. 그래도 가족에 대하여 내가 알아야 된다고 생각했다. 이거 너도 포함된 그 역사를 솔직히 나도 아마 내가 지금 그런 것처럼 갈피를 잡을 수 없는 느낌이다. 이거 패드도 되려나? 패드 지원도? 어쨌든 간에 이야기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그걸 믿는 것 같다. 이에 어디지 여기? 그리고 집을 보면 그들의 상상력과 고집과 관계의 역사를 보면 다 가능할 것만 같다. 이야. 되게 복잡한데 오랫동안 죽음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익숙해진 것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되게 복잡하게 돼 있어 집이 무슨 가족이 집을 짓기도 전에 묘지를 먼저 완공할까? 여기 앞에 묘지인가 봐 여기가 묘지 있네. 인정하기는 부끄럽지만. 나는 사람보다 애완동물 묘지가더 기분 나빴다. 와... 저빌 세마리 것이었고 두마리잘못이3 of the gerbils are mine. 을 지었지만 e g 가 묘지를 l s 했다이게묘지 e 3 o 오딘의 기념비는 충분히 에디의 생각이었을 것이다. 엄마는 언제나 잊으려고 했지만 에디에게는 과거가 사라지지 않았다. 간주 때 물에서 과거가 고개를 내미는 것을 그녀는 볼수 있었다. 이게 그 기념비 그건가 봐 방금 말한 에디는 멜빵 꿈에서 이전 집이 나온다고 그랬다. 여기가 이전 집인가봐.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곳. 떨어질 뻔했어. 떨어질 뻔했어. 위험했잖아. 에디의 생각은 언제나 내가 이해하기에 더 쉬웠다. 하지만 나이가 더 들수록 엄마의 입장을 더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 바람이 비 엄마는 나처럼 그녀의 형제를 두명 잃었다. 왜 엄마가 우리를 지키려고 그렇게 열심히 노력했는지 알겠다. 이렇게 다막 죽고 그래. 지금 엄마에게 물어보고 싶은 것이 너무 많다. 엄마가 줄고 일를 원했던 것이라는 생각이 좀 든다. 든다. 언젠가 되게 돌아와서 스스로 전부 알아내는 것. 뭐 이렇게 다 죽고 그래 가족들이 <laughs> 왜 그랬대 <그럴 대체>? 쨌? <laughs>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laughs> 위에내집위치 좁... so 이제 올라갈 길이 많을 것이라 절대로 임신 22주에 오지 않았을 까아 임신했네 지금. 17살인데? 잠깐만. 17살인데 22주라고? 벌써? 왠지 배가 좀 불렀더라. 지치죠? 저도 사람인데. 허허 어, 어. 나도 사람이야. 씨난새 할아버지를 만난 적은 없지만 그와 엄마가 많이 닮았다고 생각한다. 왠지 뱁좀 불렀네. 임산부인데 이런 곳에 와 갖고는 둘다 강력한 인상이었다. 그러네요. 사냥하시는 분이네. 샘은 평생 사진을 찍었지만 엄마의 말에 의하면 그는 카메라 앞에서는 긴장했다. 우리는 모두 뭔가 두려워요. 세마 할아버지. 자기가 하, 사냥하셨던 걸 진열해 주셨어. 박재혜 에헤헤. 뭐야? 아, 카메라 찍은 거였어. 오, 할아버지다. 돈도는 이 주말을 잊지 못할 거야. these memories are going to last a lifetime. What? Kimchi? I'm I going to have to shoot anything. It's a hunting trip, Don. Shooting is strongly encouraged. Perfect. It's going to rain the whole weekend, isn't it? I will never forget this weekend, Dad. That's the spirit. Okay, got it. I'm going to take some pictures, okay? Just be careful. A camera's older than you are. Ah, 찍었어. You're right, Dad. It's starting to clear up. Where is What Yeah. Yeah. We should not have drunk hold still while i take a picture of you i'm just saying i'm not always gonna be here don you'll need to remember this stuff if yep. you want to survive i'll be fine dad you know who else thought he was gonna be fine some guy who died don i'm being serious i know dad you're always serious doesn't being out here make you want to chill out well, to tell you the truth, I haven't been out here in twenty years. <coughs> Last time I was with my brother Calvin. <coughs> Don, don't you think you could find something more interesting to photograph? <coughs> Your grandpa Sven taught us how to fish, how to build a fire. <coughs> We found an old logging trail. With deer everywhere. Uh. I bet if I could remember where that trail was, we'd spot a buck for you in no time. Give me a minute to check the map. Come 제가 볼까? 열중하시는 저 멋있는 뒷모습? 너무하시네 it... 지연이님 방송중이다 여덟님도 계신다 이안님 어서오세요 아버지, 뭘찍으라 거죠? 전 정답을 모르겠... 그래요, 저거예요. 오케이, 내가 사진을 찍기 전에... 아빠, 어디 갔어? 아버지, 짠... 아빠, 나... 정말 해야 돼요. Don, you don't have to do <웃음> <웃음> 맞았어. Don. 울고 있어. I'm proud of you, Don. That, okay? 아빠가 갈게야. 우리 집 거라. 살면서 한 번쯤은 해봐야 되는 것이야. Dad, it's 저렇게 허무하게 돌아가신겨? 이 모든 이야기 중에서 엄마가 그 이야기만큼은 꼭 말해줬으면 했다. 아이고야! 힘드네. 하나푸치이 모든 걸 자랑스럽게 갖고 계시는데, 참. 어, 여긴 뭐지? 어, 아니야, 그쪽. 아니야, 이쪽이야. After Sam died? 쌤이 죽은 후에 엄마와 에디는 사이가 정말 가까워졌다. 둘다 잃은 것이 많았다. 오호, 조고 방, 애기방이네. 애기 방이네. 애기 깐난 애기 방이야. K. K. Do you remember the way Gregory used to laugh when he thought K. 가 본의 얘기 이러니 Something funny was happening but only he could see it. 야. 개구라. I think he saw things t 우리들은 보지 못한 걸 아기가 본것 같아. 같다. 개구라. 개구라. 에헤헤 개그리 자식. 내손 안에 있구나. 에헤헤 얍! 살짝! 풀... 풀... 으음... 아! 그레고리... 목욕 <레고리> 시간 <복역시간> 끝났어 이제? 그레고리? 그레고리인가? <레고리> 애기 이름 그레고리였던 <레고리> 건가? <레고리> 여보세요? <레고리>

뭘.. 받든 간에 아! 고래야! 이게 진정한 힐링게임이지 꼬레 꼬.. 고래 고래야! 아니 미치.. 고래야! 그래, 내 네, 이놈. 올라오는 것이 좋을 것이야, 이놈. 배우리 슛! 살려주세요. 살렸죠. 어, 됐다. 아. 잘못했어요. 고래 그래, 아저씨. 하 <laughs> 귀여워, 어떡해, 이거. 잠수함 뒤에 쫓아오는 거 봐, 사람들. 애기가 보는 시점인가, 이게? 저기요. 고래 아저씨. 고래 아저씨. 안 내려와요. 허! 정말 즐거워 보였다. 동. <웃음> <웃음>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 고래자식. 가자! 고래! 박씨. 왜? 귀엽잖아! 가자! 사람들아! 고래의 힘으로! 다 튕겨버려! 아주 개판 5분 전이야! 야하! 실없는 얘기다. 아기가 너무 행복한 것은 걱정한 것이다. 그런데 아기가 사라질 것만 같은 느낌이 들었다. 미안해, 그레고 그래. 내가 최선을 다한 것을 알고 있어. 그날 밤 내가 전화하지 않았더라. 뭐지? 난 아직 살아있어! 에, 에, 에. 야! 아 개구리는 아직 죽지 않았다 가자 우리에게 말할 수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제가 본 세계를 어너 oh, no. 케이 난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너무 많아 그레고리도 그렇고 다 그래. 뭐지? 내가 깨고리 된 건가 지금? 하지만 사고가 내 잘못은 아니란 걸 알아. 그레고리는 행복할 거야. 설마. 그레고리는 너도 행복하길 바랄 거야. 행운을 빌어 케 사랑해 샘. 어디로 가야하지? 물에 그 해갖고 목욕할때 그물 때문에 그 전화 때문에 죽었나봐 맞나? 물에 빠져가지고 목욕하다가 막아놨구나. 조심해, 임신 22주차야. 더있 위로 가면 더 있나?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길을 잃었다. 잔잔하고먼 애기의 방에도 뭔가 있을텐데. 다 아, 올라가는 길이엄마 형제들이 죽은 다음에 엄마는 다락으로 방을 옮겼다 엄마의 형제들인가 봐 지금까지 곳이 당시 에 엄마가 가장 멀리 갈수 있는 곳이었다 오노노노노오오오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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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에라이 힘들다 정말. 저봉을 잡지 마소. 이미 두형제를 잃은 다음에 두 아들을 잃은 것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했을 것이다. He 는킬바타에서 집을 지으며 이름을, 여름을 보냈고 아빠 인 산제를 만났 엄마는 종교에 대해서 결코 얘기하지 않았지만 엄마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종교가 큰 도움이 된것 같았다. 허허. 내려가야 되나? 엄마의 방였나봐가 방금 거기가 지금까지는 엄마의 형제들을 본 거고 방금은 엄마를 봤던 거 같아. 나도 포함되는 거 아니야? 근데 만약에 그러면 핀치 그거 저주가 그거라면 나한테도 포함된 이야기잖아. 가자, 나도 핀 치가 은 그건데? 세 열어 주세요. 일로 오는게 아닌것 같은데 어노 no. 도움 길을 잃었어 알려주세요 <laughs> 잠깐만 뭐지? 중으로부터 숨 대신에 샘은 중을 찾아 다선 것 같았다. 가면 이렇게 글로 나오니까 괜찮긴 한데. 하하. <laughs> <laughs> 똑똑실합니다. 제가 길을 찾고 있어요. 선생님. 톰톰톰 집이 되게 복잡하게 돼 있어. 나한테 진짜 찾기 힘들게 돼 있는 것 같아. 제 생각은 뭐 이건 무서운 것도 아니지 않을까요? 여러분, 전 그렇다고 생각해요. 아, 아니에요. 뒤로 뒤... 아 <laughs> 제발 그러지 말아요. 제발.